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출문제 이 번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. 아, 우선 설명부터 보겠습니다. 설명. 여객선이 움직이며 글자를 지우는 프로그램입니다. 아, 동작 과정은 클릭을 하면은 여객선이 마우스를 따라다닙니다. 여객선이 글자에 닿으면 글자가 지워집니다. 모든 글자가 사라지면 단어가 나타납니다. 그 다음에 프로그램이 종료됩니다. 어, 이 프로그램에서 사용된 변수는 개수가 있고요. 글자의 개수를 저장하는 변수입니다. 이제 저희가 실제로 풀 문제에 사용될 코딩 스프라이트는 여객선이고요. 아, 한번 볼게요. 여기 보시면은 프로그램에 우측에 보시면 여객선이 있죠. 요것만 집중해서 보시면 되고요. 이제 클릭했을 때 다음 지시사항을 순서대로 무한 반복하는 스크립트를 작성하시오라고 되어 있죠. 무한 반복. 여기 보시면은 클릭했을 때 그 다음에 무한 반복하기 이 안에다가 지금 지시사항을 작성을 해야 되거든요. 마우스 포인터 위치로 이동하기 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. 보시면은 좌측에 동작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무작위 위치로 이동하기가 있는데 얘를 마우스 포인터로 이동하기로 바꾸신 다음에 여기 무한 반복하기 안에다가 드래그 하시고 드랍 하시면 되세요. 혹시나 요거를 이렇게 놓으시면 안 되시고요. 이렇게 놓으시거나 요 무한 반복하기 안에다가 꼭 넣으셔야 된다는 거를 아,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는 벌써 끝났고요. 그리고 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했을 때 지시사항을 스크립트로 작성하겠습니다. 아, 다음 지시사항을 세 번 반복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. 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했을 때 바로 여기에요. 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했을 때 세 번 반복하기, 여기를 삼으로 바꿔주시고요. 그 다음에 왼쪽 방향으로 오 도 돌기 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지시사항을 여기 안에다 넣어야 되거든요. 보시면은 요렇게 오 도 방향으로 오 도 회전하기를 마찬가지로 요 바깥에 놓으시면 안 되시고요. 왼쪽 방향으로 오 도 돌기를 지시사항 삼 회 반복하기로 설정하시기 위해서 요 안쪽에 넣어주세요. 두 번째로 구십 도 방향 보기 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. 구십 도 방향 보기. 여기 보시면은 동작에서 구십 도 방향 보기가 있습니다. 요거를 drag and drop을 하시는데 여기서 유의하실 거는 어, 지시사항을 삼 회 반복하시오가 이렇게 하나 묶어, 묶여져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삼 회 반복하기 안쪽에다가 뒀고 그 다음에 구십 도 방향 보기는 삼 회 반복하기가 아닙니다. 그래서 이 구십 도 방향 보기를 이 안에 넣게 되면 틀리게 돼요. 요거를 꼭 바깥쪽으로 끄셔야 되고, 요거를 구분하실 수 있는 방법은 요 번호의 구분을 통해서 이게 하나로 묶여져 있는지, 아, 묶여져 있지 않은지 구분을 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은, 예, 보시면 여객선 이렇게 동작을 하게 되죠. 예, 이번 문제는 크게 어려운 건 없고 이 지시사항에 맞춰 가지고 어, 스크립트를 잘 설정하시면은, 어, 되겠습니다. 보시고 궁금하거나 뭐 헷갈리시는 게 있으시면 답글을 남겨주세요. 제가 확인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